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지아 출산연구소 대표 둘라로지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공갈젖꼭지 언제 사용할까, 어떻게 사용할까, 그리고 사용할 때 주의할 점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공갈젖꼭지를 어떻게 떼면 좋을지 두구두구두구 여러분 시작할게요. 공갈젖꼭지를 언제 떼면 좋을까? 이거 고민되시는 분들 지금 이 영상 보러 오셨을 텐데요. 만약에 우리 아기가 지금 4개월에서 5개월 사이다. 그러면 너무 좋아요. 공갈젖꼭지 떼기가. 그런데 만약에 돌 이후다 이러면 또 약간 솔루션이 달라져요. 자, 4개월에서 5개월 사이에 공갈젖꼭지를 떼기가 좋은 이유는 아기들은 이때 사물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해요. 그래서 요때는 좀 공갈젖꼭지를 떼기가 수월한데, 반면에 우리 아기가 만약에 잘 때 공갈젖꼭지를 계속 물고 잤다 이러면 이제 좀 겁나죠. 공갈젖꼭지를 떼기가. 그런데 이때는 아기가 자다가 공갈젖꼭지가 떨어지면 본인의 손으로 이걸 집어서 다시 입에 못 넣다 보니 엄마가 공갈젖꼭지 셔틀을 하게 되죠. 그래서 아기가 울면 또 입에 물려주고 또 물려주고 엄마도 잠을 못 자고 아기도 잠을 못 자고. 그래서 이럴 때는 입에 물려서 재우는 횟수를 조금씩 점차적으로 줄여주는데, 아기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이거 물고 정말 안정감 느끼면서 쪽쪽쪽 빨면서 잘 잤는데 어느 날부턴가 엄마가 획 뺐어요. 그러면 아기가 얼마나 큰 박탈감과 상실감에 시달리겠어요. 그러면 곤란해요. 그래서 이때는 백색 소음이나 아니면 아기한테 천으로 된 이런 인형 같은 거를 같이 좀 병행해서 공갈젖꼭지 아까 처음에 같이 쓰다가 점점점 공갈젖꼭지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주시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낮에도 공갈젖꼭지를 사용하는 전체적인 시간 자체를 좀 줄여주는 거, 그리고 놀이나 외출 등으로 아기의 어떤 의존성을 좀 낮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만약 우리 아기가 6개월에서 지금 7개월이다. 요때는 아기가 빨기 본능이 좀 줄어들고 이제 이유식도 막 시작했고, 그래서 다양한 놀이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요때도 좀 떼기는 쉬워요. 그래서 요때도 만약에 이제 밤에 이렇게 아기가 공갈젖꼭지를 물고 잔다 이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방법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자, 돌 즈음, 돌 이후 우리 아기다 그러면 자의식이 생겼죠. 그래서 내 거인지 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기가 내 거 정말 소중한 거, 이건 절대 뺏기면 안 돼 이러기 때문에 상당히 이게 힘든데, 자, 아기 눈높이에서 약간의 놀이가 필요한 거예요. 아, 이제 공갈젖꼭지가 아프대, 아니면 우리 공갈젖꼭지 더 어린 아기들한테 줘야 되나 봐, 이거 보내고 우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보내고 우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우리 아무개가 좋아하는 다른 선물을 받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면 이 공갈 젖꼭지를 이제 상자에 담아서 복도에 내놓고 대신에 택배가 이제 온 거를 받아와서 어머, 공갈 젖꼭지 가져가고 이걸 주셨나 봐 이런 식으로 아기한테 이제 이야기를 만들어서, 어쩔 수 없는 거짓말이죠. 육아에는 이런 꼼수가 상당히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아기 입장에서 좀 잘 납득할 수 있도록 해서 돌 이후에는 떼주시는 게 좋아요. 미국 소아과 협회에서는 2돌 이전에는 꼭 반드시 떼라. 왜냐면 이제 입천장 기형이나 충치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 돌이 지난 아기는 이렇게 이야기 잘 만들어서 떼주시고, 만약에 공갈 젖꼭지 셔틀 때문에 좀 힘든 엄마다 이러면 밤에 다른 백색 소음이나 인형이나 요런 거 갖고 같이 병행해서 꿀잠 도구를 같이 병행해서 쓰시다가 이 공갈 젖꼭지 사용 빈도를 조금씩 조금씩 낮춰주시는 게 좋아요. 공갈 젖꼭지 뗄 때 가장 실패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갑자기 떼는 거죠. 어느 날 갑자기 아기에게 공갈 젖꼭지를 보여주지 않고 자, 이제 없어, 그냥 자 이렇게 해버리면 아기 입장에서 너무 황당하고 속상하고 서럽죠. 그래서 거의 한 20분 내리 울 거예요. 20분 나는 내리 울려도 괜찮다 이러시면 사실 그냥 그렇게 떼도 되는데 아기 20분 우는 거를 보고 있기 정말 쉽지 않아요. 20분이 아니라 거의 200분 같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떼지 마시고 차츰차츰 공갈 젖꼭지의 의존도를 낮추고 물리는 시간을 줄여서 좀 스무스하게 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기를 낳고 나면 신생아 케어만 필요한 게 아니죠. 아기 낳고 나서 1년 동안 공갈젖꼭지 사용, 그리고 분유 타는 법, 이유식 할 때는 분유량 어떻게 되는지, 애착 형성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갖가지 생후 1년 동안의 어떤 발달까지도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후 1년 동안의 어떤 발달 키워드를 뽑아서 또 신생아 케어 기본기를 뽑아서 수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월 세 번째 주 수요일 날 저녁 8시 반에 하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